자, 너희 독립종속을 따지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짝수의 눈이 나온 사건 A. 자, A가 적어보자. 2, 4, 6. 자, B 4의 배수 4, 홀수 C, C는 1, 3, 5 이렇게 놓고 전체 S는 1, 2, 3, 4, 5, 6이에요. 자, A, B가 종속인지 배반인지 알려면요. 어떻게 가주면 되냐면 자, 항상 얘네들의 교집합의 확률과 각각의 확률을 비교하신다. 자, 교집합의 확률. 그럼 교집합이 뭐냐면 4 하나죠. 자, 4 하나니까 전체 6개 중에 1이니까 6분의 1이죠, 확률. PA는 6개 중에 3개, 2분의 1, PB는 6개 중에 하나, 6분의 1, 2개 어때요? 같지 않죠? 그러니까 종속인 게 맞고, A와 C가 어떻게 되는지 보기 위해서는 PA교 C는 각각 PA 곱하기 PC, PA교 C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0이야, 확률이. 근데 PA는 6분의 3이고 C도 6분의 3이니까 두 개 어때? 다르죠? 그러니까 종속인데 문제에서 배반을 물어본 거야. 배반은 뭘 보냐면 교집합이 없으면 배반이야. 그래서 얘는 A 교집합 C가 없죠? 그러니까 배반이 맞다. B와 C가 배반인지 종속인지 보는 건데 B와 C는 또 공통된 게 없으니까 배반이 맞고, 종속 독립을 보는 방법은 교집합을 보는 거야. 똑같이 하면 얘 종속이 나와요. 답은 배반인 거 맞죠? 배반. 기역, 니은, 디귿. 자, 또 독립종속 한번 볼게요. 독립종속을 구하는 방법은 44번 볼게요. 얘는 첫 번째 노란 공이 나오는 사건. 자, 두 개가 노란 공, 흰 공이 대등하게 들어있어. 꺼낸 공은 다시 넣는다 했으니까 다시 넣어서 할 거고, 그러면 자, 문제에서 첫 번째 노란 공이 나온다. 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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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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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이렇게 있는데, 그럼 A라는 사건은 뭐냐면 첫 번째 노란 공이니까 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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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공. B는 두 번째 흰 공이 나오니까 노란, 흰, 흰, 흰. C는 첫 번째와 두 번째 같은 색이니까 노란, 노란, 흰, 흰 이렇게 되죠. 그럼 문제에서 A와 B가 서로 독립이냐라고 물어보면 교집합의 확률을 보는 거야. 교집합은 뭐냐면 YW. 한 개죠. 확률은 총 4개 중에 한 가지니까 4분의 1이야. 근데 각각의 확률은 얼마냐면 얘가 4분의 2, 얘도 4분의 2, 2분의 1씩이니까 곱하면 똑같으니까 독립 맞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A와 C 교집합이 또 하나. 교집합이 또 하나니까 4분의 1, 그리고 각각의 확률도 2분의 1씩이니까 또 얘도 맞고, B와 C 공통, 이게 다 독립이 되네. 기역, 니은, 디귿. 44번은 다 독립이 되더라. 이렇게 푸시면 돼요. 하나씩 다 그려가지고 교집합의 확률을 계산해 보면 된다.